샬롬! 오늘의 시냇가에 심은 나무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날마다 풍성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감사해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 말씀을 잘 깨닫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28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셨는데 그 눈먼 사람들이 그에게 나아왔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믿느냐? 그들이 예, 주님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의 눈에 손을 대시고 말씀하셨다. 너희 믿음대로 되어라. 그러자 그들의 눈이 열렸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엄중히 다짐하셨다. 이 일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아라. 아멘. 할렐루야. 한돌교회 어린이 여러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으로 놀라운 치유의 기적을 경험했던 두 맹인에 대한 이야기예요. 하루는 예수님께서 그날 하루의 사역을 마치고 돌아가려고 할 때 눈이 보이지 않는 맹인 두 명이 예수님을 따라오며 소리를 질렀어요. 다윗의 자손이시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맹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은 내가 너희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다고 믿느냐? 그러자 맹인들이 대답했어요. 네, 주님! 주님께서 능히 우리를 치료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에 손을 대시고 그들을 향해서 기도하시며 말씀하셨어요. 너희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눈이 보이지 않던 두 맹인의 눈이 활짝 떠진 거예요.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믿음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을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일을 실제로 일어나게 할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그 바라는 것이 단순히 우리의 욕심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을 말하는 거예요. 오늘 맹인들은 예수님 앞에 나와서 기도했어요. 예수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희는 눈이 보이지 않아서 너무나 힘든 삶을 살고 있어요. 저희에게 기적을 베푸셔서 저희의 눈이 떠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두 사람에게 물으셨어요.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능히 들어줄 수 있다고 믿느냐? 그러자 두 맹인이 대답했죠. 네, 예수님. 예수님께서 능히 우리 기도대로 응답해 줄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질문하세요. 얘들아, 너희가 나에게 기도하는 것들, 내가 그 기도에 응답해 줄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믿니? 우리가 이 질문에 대해서 정말 깊이 고민해 볼 수 있어야 해요. 나는 정말 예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있는가? 기도는 하지만 예수님께서 내 기도에 과연 응답해 주실까 하면서 의심하고 있지는 않나? 이런 고민들을 우리가 해봐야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돌아본 후 예수님 앞에 예수님께서 저의 기도에 응답해 줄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하고 진심으로 고백할 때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씀을 해 주실 거예요. 너희의 믿음대로 될 것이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그 믿음대로 우리 삶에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말로는 믿는다고 하지만 마음으로는 의심하고 있다면은 그 의심하는 믿음대로 100% 온전한 응답은 누리지 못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기도했고 우리가 그 고백한 대로 정말 예수님이 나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거야. 예수님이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거야 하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예수님은 우리가 바라는 것보다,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놀랍고 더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응답을 해 주실 거예요. 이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우리 한돌 어린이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기도에는 큰 힘이 있음을 믿고 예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렇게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오는 두 맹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눈이 밝아지는 놀라운 응답을 받게 된 것처럼 믿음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 예수님을 여러분들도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응답하시는 예수님 바라볼 때 우리의 믿음도 더욱더 커질 수 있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예수님께 믿음으로 기도하며 기도에 응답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승리의 걸음을 걸어나갈 수 있는 우리 한돌 어린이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전도사님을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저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예수님을 믿게 해주세요. 그래서 두 맹인처럼 예수님께서 저의 믿음에 응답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눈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이 말씀대로 오늘 하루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지 깊이 생각해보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의 걸음을 걸어나갈 수 있는 우리 한돌교회 어린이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을 따라서 제자의 삶을 향해서 고고!